안녕하세요. 차량 출고를 도와주는 남자 김준섭 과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고성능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저평가받고 있는 bmw m235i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모델의 정석 엠투와 비슷하게 작은 바디와 후륜구동 방식에다가 인라인 육 기통 삼천 씨씨 엔진이 적용되어서 과하지 않으면서 공도에서 재밌게 쏘고 다닐 출력을 기대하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엠이삼오아이는 미니 클럽맨 제이씨더블유와 동일한 powertrain과 엔진이 적용됩니다. 그러다 보니 제이씨더블유처럼 고알피엠에서 뿜어져 나오는 출력만큼은 절대 뒤처지지 않지만 저알피엠에서는 터보렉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속주행을 하다가도 급가속이 필요할 때 터보렉을 느낄 수 있고, 제이씨더블유 엔진 특성상 악셀을 밟음과 동시에 높은 영역대의 알피엠을 고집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도심주행 혹은 데일리 카로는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제원 살펴보겠습니다. 사 기통 twin turbo 엔진 약 이천 씨씨의 배기량 삼백육 마력 사십오 점 구 토크, 졸년 베이스의 사륜구동 방식이 탑재되었으며 십구 인치 휠과 천육백오 킬로그램의 공차 중량으로 제로백 사 점 팔 초를 보여줍니다. 스펙만 본다면 나쁘지 않은 모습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항상 뚫린 도로를 다니는 게 아닌 막히는 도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엔진 특성상 운전하기 다소 힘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adaptive cruise control은 초반에 판매되었던 퍼스트 에디션 모델에만 적용이 되고 현재 시판 중인 모델에는 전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오십 주년 엠블렘 적용이 되며 전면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을지 몰라도 후면부 디자인만큼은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오로지 fun car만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하지만 비엠더블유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fun driving의 느낌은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가격만 보자면 미니 제이씨더블유를 가는 게 정답이지만 저 석과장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지금 현재 m235i 프로모션 천만 원 이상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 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레드 시트 통일이며 Skyscraper Gray, 블랙, Stone Bay, 화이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저 석과장은 리스 렌트 두 가지 상품만을 취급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